간편하게 붓기 날리는 꿀템 얼굴 리프팅을 위한 최고의 괄사 삼 종 리뷰. 온도 조절로 맞춤형 슬리밍 마사지를 경험해보세요. 혹시 부기와 림프 순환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런 고민은 이제 그만하세요. 노멀라이프 세라믹 바디 슬리밍 괄사 마사지기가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얼굴에서부터 바디까지 다양한 부위에 활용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특히 림프 순환 개선과 부기 케어에 아주 효과적이죠. 전자레인지 온열 기능과 냉장고 쿨링 기능을 통해 나만의 맞춤 마사지를 즐길 수 있는 점도 특별합니다. 또한 세라믹 재질로 만들어져 위생적이며 피부 자극이 적다는 후기도 많습니다. 아침에 얼굴 붓기를 빼는데 특히 효과적이며 그립감이 좋아 전신 관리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일상에 새로운 변화를 선사해보세요. 림프 순환의 마법을 경험하세요. 붓기를 완화할 해결사가 등장했습니다. 데이코드 세라믹 괄사 마사지기로 아침마다 부은 얼굴과 무거운 몸에서 벗어나세요. 이 제품은 세라믹 소재로 피부에 부드럽게 밀착되어 림프 흐름을 촉진하고 붓기를 효과적으로 완화합니다. 목 어깨를 포함한 다양한 부위에 사용할 수 있는 다기능성이 돋보이며 하루를 가볍게 시작하게 해줍니다. 많은 분들이 세라믹 괄사의 특별한 사면으로 림프 순환 효과를 보았다고 하네요. 특히 바디 전용으로 하루 십 분만 사용해도 몸이 한결 가벼워진다는 반응입니다. 지금 바로 데이코드 괄사 마사지기로 일상의 변화를 경험해보세요. 아침마다 부은 얼굴로 시작하는 하루 거울 속 자신을 보며 실망하셨나요? 이제 그 고민을 덜어드릴 제품을 소개합니다. 페이스팩토리 디톡 괄사 베리페리 마사지기. 여러분의 뷰티 루틴에 혁신적인 변화를 선사할 것입니다. 이 도자기 괄사 마사지기는 피부에 부드럽게 밀착되어 붓기를 빠르게 완화시키고 탄력 있는 리프팅 효과를 제공합니다. 피부 관리가 필요한 모든 분들께 적합한 솔루션이죠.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얼굴의 붓기가 눈에 띄게 줄어들고 리프팅 효과가 뛰어나다는 평이 많습니다. 매일 아침 사용 후 붓기가 정돈되는 느낌을 받으며 자주 손이 가는 제품이라 합니다. 특히 목과 어깨의 피로 해소에도 도움이 되어 많은 분들께 사랑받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피부의 놀라운 변화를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